여자가 이 말을 했을 때 제가 우리한테 호감이 있어서 그런 건지 나 혼자 김칫국을 마시는 건지 빨리 눈치를 꽂아야지 급발진을 해서는 안 돼요. 이걸 구별하는 건 엄청 쉽거든. 나한테 애매하게 행동하는 여자를 보면 얘 지금 나한테 끼부리는 건가? 이거 호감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혼자 한참 하다가 결국 생각하는 자기 스스로를 보면서 아, 내가 얘를 좋아하나? 이런 감정의 확장을 겪는 남자들이 많거든요. 사실 이건 남자만 그런 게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야. 별 생각이 없었는데 상대의 시그널을 잘못 읽었다가 혼자 착각을 해서 감정이 커지는 바람에 마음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호감이 아닐 때도 할 수 있는 여자들의 행동 top 4 빠밤! 99%의 남자는 여기서 한 번씩 착각에 빠지더라. 첫 번째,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너 원래 커피 안 마시잖아. 너 원래 매운 거 못 먹잖아. 이러는 건 솔직히 남녀 불문하고 모두 똑같이 착각하게 되는 포인트라고 봐요. 원탑의 flirting인 거지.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여자들이 진짜로 좋아하는 남자한테 이렇게 대놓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얼마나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썸일 때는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너 그거 안 먹잖아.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지만 뭣도 아닌 사이에서 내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이 말을 하는 건 엄청나게 어려워하거든요. 왜? 좋아하는 걸 들킬 것 같거든. 친구 사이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말이지만 일단 상대방한테 호감이 있는 상태라면 나도 모르게 과의식을 하게 되고 이 과의식 때문에 자기 감정을 상대가 눈치챌 수 있는 행동을 의식적으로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주 닌자급이야. 그래서 정작 좋아하는 남자한테는 잘 못하지만 별 생각 없는 남자한테는 툭툭 던질 수 있는 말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말을 여럿이 모여있을 때 있잖아. 단체로 모여가지고 커피를 주문하러 갔을 때 민수 얘는 커피 안 마셔. 얘는 저녁 때 커피 안 마시더라. 이런 식으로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대해 알고 있는 티를 냈다? 이러면 그 무리에서 경쟁자를 인지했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게 돼요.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여자가 있다는 걸 눈치 빡 꽂고 기선제압을 하는 거지. 내가 이만큼 얘에 대해서 많이 안다. 얘랑 나랑은 이만큼 가깝다 하는 걸 다른 경쟁자한테 드러내는 거거든. 딴 여자가 여러분들한테 접근하지 못하게 그냥 찜꽁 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행동하는 여자는 감정이 단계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거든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을 좀 애매하게 생각했어. 근데 여러분들을 탐내는 또 다른 여자가 있다는 걸 안 순간부터 감정이 찐이 되는 그런 변화 과정을 겪은 거거든. 경쟁자가 나타나니까 내가 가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감정도 관계에도 본격적으로 진전이 생기게 돼요. 나는 이걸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많이 봤어. 사람들 많은 장소에서 여러분들에 관해 알고 있다는 티를 낸다? 이러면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거지. 두 번째, 심심하다. 뭐해? 이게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들. 여러분들이 여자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을 때 있잖아. 어느 정도 미약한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어. 이때 여자가 카톡이 딱 온 거예요. 뭐해? 아, 심심하다. 그럼 남자들은 순간 이거 만나자는 얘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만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데도 이런 카톡을 하는 여자들이 꽤 많거든.
그래서 이 말을 들었을 때 냉큼 만나자고 급발진을 밟으면 절대 안 돼요. 특히 I인 애들 있잖아. 사람들이랑 만나면 좀 기빨려 하는 애들 중에 집 밖으로는 안 나가지만 집에서 사람들이랑 그냥 얘기하고 싶어 하는 애들이 있거든. 얘네들은 카톡이나 전화를 하면서 놀고 싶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뭐 하고 있어? 나 심심해. 이런 말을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여자가 심심하다 뭐해? 이렇게 말을 하면 한 60%의 확률로 나한테 만나자고 해줘 라는 뜻이긴 한데 그 외에 40% 정도는 그냥 방구석에서 카톡하고 전화하면서 놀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선톡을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지. 6대4야. 여기서 우리가 잘못 들어가면 이 40%의 여자들한테는 좀 불편한 남자로 인식될 수가 있어요. 애초에 선톡을 보낸 이 여자들은 집 밖으로 나올 생각이 아예 없었어. 근데 여러분들이 나도 심심했는데 우리 이따 치맥이나 할까? 라고 하면 얘네들은 당연히 거절을 하겠죠. 사람이 어떤 제안을 받았을 때 거절을 하게 되면 괜히 상대랑 좀 머쓱해지거든. 그래서 다음 대화도 잘 이어지지 않게 돼요. 그럼 결국엔 우리가 관심 있었던 이 40%의 집순이들은 두 번 다시 여러분들한테 가벼운 마음으로 선톡을 하지 않겠지. 그래서 이런 선톡을 받았을 때는 주말인데 약속 없었어? 일찍 퇴근했는데 오늘 약속 없나 보네? 이렇게 한번 떠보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나자고 말하길 기다렸던 여자들은 그러니까 일찍 퇴근했는데 집에만 있기 아깝다 이런 말을 할 거거든. 여러분들이 만나자고 하면 나갈 의지가 나 이만큼 있다, 나 지금 너 기다린다 하는 티를 제대로 내니까 우리도 알아듣기 쉬워진단 말이에요. 그지? 관심 있는 여자가 여러분들한테 심심하다라는 카톡이 왔을 때 무조건 급발진만 하지 마세요. 그러면 됩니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 가장 안 좋은 반응은 따로 있어요. 급발진보다 더 안 좋은 게 지금 넷플에 땡땡 나와 있는데 이거 재밌더라. 한번 봐봐. 이런 식으로 심심한 시간을 어떻게 유익하게 보내야 하는지 추천해주기예요. 이게 제일 나쁘고 그 다음이 급발진이야. 얘기만 들으면 세상에 이런 바보가 어디 있을까 싶은데 상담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을 꽤 많이 만나게 돼요. 여러분들한테 심심하다고 카톡을 보내는 여자의 반 이상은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랑 그냥 대화를 하면서 놀고 싶은 여자라고 했잖아. 이 둘 중 어느 쪽도 어떻게 하면 유익하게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받고 싶어서 연락한 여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급발진이나 추천하기 이 두 가지는 무조건 피하는 거 잊어버리지 말기다. 한번 떠봐 그냥. 세 번째, 너 여자 많을 것 같은데. 남사친들 중에는 소개팅녀가 너 여자 많을 것 같은데 이런 말 했다면서 은근히 자랑처럼 얘기하는 애들이 있다. 나는 그럴 때마다 여자 많을 것 같다는 말을 잘생겼다는 말로 해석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 이건 절대로 같은 말이 아니야. 여자들도 잘생긴 남자한테는 잘생겼다고 말을 하거든요. 농담하면서 에이 너 정도면 잘생겼지 이런 식으로 던진다던가 그냥 대놓고 잘생겼다고 말을 한단 말이야. 근데 여자들이 너 주변에 여자 많지? 너 딱 여자 많을 스타일 이렇게 말할 때는 여러분들이 잘생겨서라기보다는 성격이 매력적이라서 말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왜 있잖아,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매너 좋은 남자라던가 여자한테 끼를 잘 부리고 다니는 남자들, 가끔 그 중에는 자기 스스로도 모르게 타고난 밀당 기질이 있는 남자한테도 여자들이 이 말을 많이 해. 이 여자가 여러분들한테 호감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이 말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걸 몰라서 오빠 주변에 여자 많을 것 같은데, 너 여자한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이 말만 듣고 그냥 고백 지르고 까여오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인기 많을 것 같다, 여자 많을 것 같다는 말은 성격적으로 매력이 있다는 뜻인 거지, 여러분들이 잘생겼다는 말과도 내가 이성적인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말과도 동일어가 아닌 거거든. 물론 호감이 있을 때도 이 말을 해요. 근데 오늘 컨텐츠에서 말한 것들은 호감이 없을 때도 여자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다 보니까 이런 말을 들었다 그러면 다른 확실한 호감 시그널도 같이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야. 절대 고백을 해서는 안 돼요. 되게 애매한 구간에 있는 말인 거거든. 마지막 네 번째, 아, 춥다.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여자들이 또 flirting할 때 자주 쓰는 단골 메뉴 같은 게 있어. 아, 춥다 하면서 팔짱 끼기. 사실 추운 날에만 쓸 수 있는 건 아닌데 추운 날에는 막 쓰기 딱 좋아지는 날씨가 돼. 웬만큼 나한테 팔짱을 끼는 여자가 아주 별로다 하는 상태가 아닌 이상 스킨십이 딱 들어오면 누구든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냥 훅 팔짱이 들어오면 심쿵하게 된단 말이야. 여자들이 우리한테 스킨십을 하면 대부분 호감일 가능성이 높지만 이 와중에서도 우리를 착각남으로 만드는 빌런들이 하나씩 숨어 있어요. 상습 스킨십 매니아들. 얘네들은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랑 팔짱 끼고 스킨십 하면서 친밀감 느끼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가벼운 스킨십이 딱 들어왔을 때 바로 심쿵해가지고 혹시 하면서 김칫국 먹지 말고 얘가 다른 여자들하고 저렇게 팔짱을 끼고 걷는 걸 좋아하나, 같은 동성의 여자들하고도 터치터치하는 걸 좋아하는 앤가를 확인해봐야 돼요. 이것만 보면 끝나. 같은 여자들한테도 이런 스킨십이 자유로운 애들은 그냥 사람하고 닿아 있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애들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한 스킨십이 정말 아무런 의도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져. 그러니까 구별 가능하잖아. 동성한테도 하냐 아니냐 이것만 보면 돼. 이 네 가지 포인트로 김칫국 마시고 급발진하는 흑역사는 만들지 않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